미가서 사 장 일 절부터 오 절로 새 이야기를 노래하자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오늘은 제이십일 주년을 맞이하는 September eleven 기념주일이기도 합니다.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 오전 여덟 시 사십육 분에서 오전 열 시 이십팔 분에 이르는 그 시간에 그 미국의 그 경제 상징인 우리 뉴욕의 맨하탄에 있는 월드 트레이드 센터 쌍둥이 빌딩이 그 테러리스트들의 공격을 받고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 이 사건으로 인해서 거의 한 삼천 명에 달하는 무고한 시민들, 남자, 여자, 어린이들의 생명이 희생을 당했습니다. 아, 그날의 그 희생으로 남편, 아내, 아버지, 어머니, 형제, 자매, 친구들을 잃은 가족들에게는 여전히 그날의 일들이 생생하게 가슴에 살아있는 날이기도 합니다. 그 가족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평화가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제가 전 교회 저희 교인 중에 한 분도 그 월드 트레이드 센터에서 생때 같은 그 이십 대 자식을 어, 잃었습니다. 어, 시신도 찾지 못했죠. 그래서 그 어머니가 이제 그 자기 아이의 이름이 새겨진 그 명패를 그 얼마나 거기를 만졌는지 어, 거기 그 월드 트레이드 센터에 가면은 유, 유, 유독히도 그 이름이 탁 띕니다. 왜냐면은 하도 만져갖고 달았어요, 거기에. 예. 그러니까 얼마나 그, 어, 그 어머니의 마음에 참 우리가 알다시피 자식은 가슴에 묻고 남편은 기억 속에 묻는다고. 예. 그러니까 손때가 이렇게 묻어 있는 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구일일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 본문 예언자 그 미가의 말씀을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적용해 봅니다. 왜 예언자 미가의 말씀이 구일일을 맞이해서 우리, 우리 이분의 말씀이 우리에게 어떻게 관계가 있는가를 질문해 봅니다. 왜냐하면은 미가가 받은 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예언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갖고 계신 계획, 평화의 새로운 계획, 평화의 새로 세계를 만드는데 중요한 메시지를 전해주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언자 미가가 선포하는 이 평화, 평화의 메시지는 자신이 평화롭게 살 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것입니다. 자신의 조국인 그 북이스라엘이죠. 기원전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아시리아에 의해서 멸망당하는 것을 목격을 하고 경험하는 그런 가운데서 이런 메시지가 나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보복의 메시지가 아니라 그 참혹한 것을 경험한 그 예언자의 그 음성, 하나님께서 그 국가가 자기의 조국이 멸망당하는 것을 보고 또 남유다가 바벨론에 짓밟히는 것, 이런 것들을 목도하면서 이런 메시지를 하나님께서 주셨다라고 하는 것은 참 오늘을 사는 우리들에게 많은 그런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의 핵심은 미가서 사 장 삼 절과 사 절입니다. 그가 많은 민족들 사이의 일을 심판하시며 먼 곳 강한 이방 사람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고 각 사람이 자기 포도나무 아래와 자기 무화과 나무 아래 앉을 것이라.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입이 이같이 말씀하셨음이니라. 근데 이 말씀이 평화롭게 살아가는 사람의 그 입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조국의 멸망을 목격한 예언자가 복수의 메시지가 아니라 오히려 평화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미, 예언자 미가가 선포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어떻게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적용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들의 각 가정 혹은 우리 그 할아버지 할머니 그리고 자손 대대로 계속해서 이렇게 반복해서 하는 이야기, 또 듣는 이야기, 그런 이야기가 우리에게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상생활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우리는 수많은 이야기들, 영어로 스토리들이죠. 스토리들을 서로 말하고 듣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들이 말하는 이야기에 크게 두 가지 이야기가 있다고 봅니다. 첫째는 생명을 주는 이야기가 있고 또 한 이야기는 생명을 파괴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생을 복되게 만드는 이야기가 있고 인생을 저주스럽게 만드는 이야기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희 조국 대한민국이 천구백육십 년대 국민소득이 백십 달러였다라고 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세계 최빈국이었어요. 근데 그런 나라가 주님의 도우심으로 인해서 현재 삼만 달러를 넘어가고 있죠. 그래서 세계 십 대 강국이 되었습니다. 원조를 받는 나라에서 다른 나라를 원조하는 유일한 지구상의 나라가 된 것입니다. 이때 우리들의 증조, 고조부, 또 저희 부모님들이 즐겨 부르는 노래와 말이 있습니다. 뭐 제 생각인데 그 노래 가운데 저희 부모님 세대, 저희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들이 잘 불렀던 노래 중에 하나가 잘 살아보세 우리도 한번 잘 살아. 그거 굉장히 많이 제가 어렸을 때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는 그 시골에, 그래서 저는 시골에서 살다가 이제 서울로 전학 왔기 때문에 그 코를 흘리는 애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갖고 입학할 때 뭐 여기 이렇게 손수건을 달아줬습니다, 우리 때는. 그래서 코가 여기까지 이렇게 흘러나와, 누런 게. 그래갖고 한번 쑥 들어가고. 근데 재밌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코 흘리면은 어른들이 와갖고 예, 흥! 흥! 이렇게 하는 거예요. 흥하라 이거예요, 흥. 코를 흥하게 풀지 말, 이게 말 뜻이 코 흥 풀으란 그런 얘기도 있지만은 흥! 네 인생 흥하라. 허다못해 코를 풀어도 흥하라 그랬습니다. 근데 반대로 제 어렸을 때는, 지금은 이제 그런 말을 하지 않아요. 어이, 어른들이 그 어른, 저 자기 자식들에게 이 망할 놈아 나가 되져라 이런 얘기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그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잘 살아보세, 코 흘릴 때 흥하라 그런, 그런 소리를 들으면서 사는 사람과 말끝마다 이 망할 놈이 나가 되져라 이렇게 소리 듣고 자란 사람들의 그 앞으로 인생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다행히 저는 자라면서 뭐 나가 되져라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또 어린 시절 저희들 그 학교에 육이오 때만 되면은 포스터 그리잖아요. 그러면 그 포스터 그릴 때마다 지금 생각나는 거는 북한 그 괴뢰라 그래갖고 뿔 달리고 얼굴 시뻘겋게 해갖고 막 피 질질 흘리게 하고 이빨 이렇게 드라큘라처럼 해갖고 뭐 때려잡자 공산당 뭐 이렇게 그런 포스터, 포스터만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애들끼리 놀 때도 이제 이렇게 남북한으로 이렇게 갈라놓고 이제 군인놀이 하잖아요. 그러면은 뭐 이 아주 뭐 입에 담을 수 없는 욕설들을 해가며 애들이 이제 노는 거죠. 이렇게 저만 하더라도 전쟁 세대는 아니지만은 전쟁, 증오, 분단, 분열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살아온 세대예요. 그러니까 우리 한민족의 그 마음속에는 항상 이런 전쟁, 증오, 분단, 분열 이게 깔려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런 이야기를 들어오면서 사는 사람, 이런 이야기 듣는 인생들은 그 영혼이 파괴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이스라엘 민족은 출애굽을 통해서 자신들의 민족의 정치, 정, 정체성을 확립해 나갔습니다. 지난 수천 년 동안 그리고 현재까지 여전히 이스라엘인들, 유대인들은 자손 대대로 출애굽을 이야기하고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단어는 간단합니다. 너희 조상들은 이집트에서 노예였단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듣는 이스라엘 자녀들은 자신들을, 자기들 조상들처럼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는, 나는 다시는 그렇게 살지 않겠다고 다짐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는 삼천 년 전에 일어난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그 출애굽 이야기는 오늘 여기서 여전히 현재 지금 살아있는 이야기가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들입니다. 어떤 이야기를 즐겨 말하고 듣고 있습니까? 교회는 믿음의 공동체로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 죽음, 부활, 재림 이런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를 시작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로 완성되는 곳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하는 한, 존재하는 한 우리는 계속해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이야기하고 예수님을 통해서 오늘 지금 여기서 현재 나됨, 우리됨을 만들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정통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정통 유대인들에게 당신의 조상들이 출애굽했을 때 너는 어디에 있었니? 하고 이렇게 물으면은 그들은 이렇게 대답한다고 합니다. 나도 사천 년 전에 우리 조상들과 함께 출애굽에 있었다, 이렇게 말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인들에게 출애굽은 과거의 먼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현재 여기 살고 있는 자신들의 이야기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누군가가 저와 여러분에게 너희 주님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너는 어디에 있었느냐 이렇게 물어본다면 우리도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그들의 조상들이 조상들과 함께 출애굽에 있었다고 말하는 것처럼 저희도 저도 주님이 못 박히신 그 십자가의 현장에 함께 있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대답할 수 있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의 이야기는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현재 여기서 지금 나와 함께 우리와 함께 살아있는 이야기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듣고 말하는 이야기가 우리들의 앞날, 나의 앞날, 우리의 앞날, 우리 자식의 후손들의 앞날을 결정짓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은혜, 희망, 평화의 이야기보다는 전쟁하고 증오하고 분열한 그런 이야기들을 더 쉽게 말하고 더 많이 말하고 듣고 있습니다. 지금이야 뭐 인터넷이 발달해서 newspaper, 신문 종이로 안 보지만은 어쨌든 뉴스 종이로 보든 인터넷으로 뉴스를 읽던 간에 이 전면에 나오는 그 front page news는 좋은 소식보다는 나쁜 소식으로 도배가 되어 있습니다. 지난달에 저희 교회가 우리 팔 주 동안 브이비에스 했어요. 참 성공적으로 안전하게 잘 마쳤습니다. 그런데 이 동네 신문에서 우리 교회 팔 주 동안 브이비에스 했다라고 하는 소식 뉴스에 나온 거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뭐 신문 팔기 위해서는 좋은 소식 들려주는 것보다 나쁜 소식 들려줘야 더 부-, 판매수가 더 올라간다고 뭐 그래, 그래서 그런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부정적인 이야기, 나쁜 이야기를 듣고 말하면은 우리도 그 이야기에 포로가 되고 희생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나쁜 이야기들의 희생자들은 그 대상이 누구냐? 민족 전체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전 세계 전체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섬기는 교회도 마찬가지죠. 우리들의 자녀들도 마찬가지죠. 그 부정적인 이야기를 매번 들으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앞날. 갈라디아서 오 장 십오 절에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경고합니다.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망할까 조심하라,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떤 이야기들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복된 이야기가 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역사를 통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늘 새로운 이야기들을 창조해냈습니다. 그리고 새 노래를 지어서 불렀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슬픔이 있는 곳에 위로를 줄 수 있었습니다. 절망이 있는 곳에는 희망을 노래했습니다. 죽음이 있는 곳에는 새 하늘과 새 땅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과 사 절에 사도 요한은 이 로마의 박해 시대에서 이렇게 노래를 했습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아니하더라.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아멘. 이 노래가 잘 살고 평화롭게 있을 때 나온 노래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말씀이 아니라 가장 험악한 삶을 살아가고 치열하고 생사를 오고 가는 그 현장에서 나온 이야기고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미가 본문 사 장 삼 절에 그가 많은 민족들 사이에 이를 심판하시며 먼 곳 강한 이방 사람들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아이, 그거는 뭐 성경의 말씀이고 실제 현실의 삶은 그렇지 않지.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미가가 선포하는 이 말씀은 우리의 노래가 되어야 하고 우리의 이야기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통계에 의하면은 세계 일 차 대전으로 천만 명이 희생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세계 이 차 대전, 그리고 우리 한국 육이오 전쟁, 그리고 베트남, 베트남 전쟁으로 삼천구백만 명이 희생을 당했다라는 통계가 있습니다. 전 세계는 사람을 살리는 일에 돈을 사용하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사람을 죽이는 일에 막, 막대한 어마어마한 돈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 지구에 존재하는 각 나라마다 평균 일 초에 백팔십만 달러를 전쟁 준비를 위해서 사용한다고 합니다. 일 초에 백팔십만 달러. 뭐 우리가 알다시피 전 세계에서 이 무기로 가장 많은 돈을 소비하는 나라가 저희 미국입니다. 근데 너무 아이러니한 통계가 있습니다. 전 세계 매해 굶어 죽는 아이들이 천오백만 명이라고. fifteen million. 근데 이 아이들을 살리는데 피-, 필요한 한 달에 필요한 돈은 이십 불이면 된다는 거죠. 예수 믿는 우리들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사람을 살리고 세상을 살리는 평화의 이야기를 말하고 노래하는 사람들로 불리움을 받은 줄 믿습니다. 토마스 프리드먼이라는 분이 이 나인 일레븐이 있은 후에 쓴 책이 있습니다. The World is Flat이라고 하는, 우리 한국말로는 그 세계는 평평하다, 이런 책 제목입니다. 그 결론 부분에 조금 이제 제가 이 스토리를 좀 그 각색을 하면은 이런 내용입니다. 다른 두 가정에서 성장하는 아이와 두 아, 아들과 두 다른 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이제 한 아버지와 한 아들이 산 언덕에 올라갔어요. 그리고 그 산 언덕에서 저 부자들이 사는 동네를 바라봅니다. 그러면서 아버지와 아들이 대화를 하는 것이에요. 이제 아버지가 물었겠죠. 야, 저기 부자들 사는 거 좀 봐라. 그랬더니 아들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버지, 내가 어른이 되면은 저도 저렇게 부유하게 살 거예요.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또 다른 한 아버지와 아들이 언덕에 올라갔어요. 그리고 그 언덕을 내려다보면서 아들아, 저 부자들을 봐라. 그랬더니 아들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버지, 제가 어른이 되면은 저 부자들을 다 죽여버릴 거예요. 지금 세계는 완전히 두 개의 다른 이야기를 하면서 살아가는 공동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도 자라서 저렇게 부유한 사람처럼 살고 싶어요 하는 그런 꿈을 갖고 사는 사람과, 나는 자라면은 저들을 다 죽여버릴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런 꿈을 꾸며 살아가는 사람들, 그들의 앞날이 어떻게 되고 우리의 세계가 어떻게 될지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언자 미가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예언의 말씀처럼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들이 평화롭게 살아가는 그 꿈을 꾸고 그 이야기를 하고 그 평화의 세상을 노래할 수 있기를 기도하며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구일일 이십일 주년을 맞이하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평화와 관련해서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산상수훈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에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평화를 이루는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이 그들을 자기의 자녀라고 부르실 것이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